안녕하세요, 티아입니다. 오늘은 제작 랜봉 구성영상 가져왔어요. 머야머야님하고 짬님 구성영상 가져왔고, 제작 랜박 맡기실 분들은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구매자인 머야머야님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머야머야님 구성은 500원을 더 입금하신 후 500원 덤 처리해주라고 말씀하셔가지고 500원 이렇게 덤 처리했어요. 토끼님 출처, 비니님 출처, 방탄요원님 출처, 이렇게 덤 500원이 들어갑니다. 하와이님 출처, 이게 민찌님 출처, 레미님 출처, 여기까지 레미님 출처입니다. 또 비원님 출처, 비비님 출처 시리즈로, 이거는 구원님 출처, 레미님 출처, 이거는 화보리님 출처인데 덤이에요. 덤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쿠키님 출처, 아리님 출처, 고우님 출처, 3차 거래까지 가능해요. 고우님 출처, 3차 거래까지 가능합니다. 삐언니 온신이 공동 출처 3장 들어가요. 시인님 출처, 방탄이원님, 비니님 공동 출처, 방탄신님, 고기만두님 공동 출처, 방탄신님, 녹차님 공동 출처, 해다님, 비니님, 쿵쿵님, 방탄이원님 공동 출처, 감진님, 절정님, 쿠키엘님 공동 출처 시리즈예요. 이건 감진님 출처입니다. 이건 절정님 출처, 감진님, 망꾸님 공동 출처, 감진님 출처, 비니님 출처, 비니님 출처, 레너바님 출처, 비니님 출처, 전진님 출처, 흥님 출처, 한님 출처, 레미님 출처, 쭉 레미님 출처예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제 천지도 한 장 들어갑니다. 그러면 다음 구성 영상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짬님 구성 영상이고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분은 포카 위주로 해달라 하셨어요. 포카 위주로 해달라 하셨고, 비원님 출처 한 장씩 이렇게 들어가요. 이거는 샤노님 출처인데 덤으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감진님, 절정님, 쿠키엘님 공동 출처 한 장씩, 감진님 출처, 절정님 출처, 감진님 망콩님 007처, 감진님 출처, 쿠키님 출처, 공호님 출처, 3차거리까지 가능하고 공호님 출처 3차거리까지 가능합니다. 방탄연이 비인님 공동 출처, 방탄신님 녹차님 공동 출처, 해다님 비인님 콩콩님 방탄연이 공동 출처, 퓨아님 옹이신님 공동 출처고 3장 들어가요. 방탄신님 녹차님 공동 출처고 뒤에 약번호져 있어요. 한님 출처, 레미님 출처 쭉 들어가요. 말 안 할 때까지는 다 레미님 출처입니다. 퓨아님 출처, 비니님 출처, 문호님 출처, 방탄요님 출처. 구매 감사합니다.